촬영 안 촬영이요.
직원분이 갖고 오시는 깃발 보이시죠? 예.
자리 근면 자조. 국기에 대하여 경례.
앞으로 우리 땅에서 살아가야 될 건데 그 친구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가, 어떤 공기와 어떤 물을 마시고 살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하면 상당히 가슴이 먹먹해집니다.
우리 지사님들하고 새마을 운동이 현재 지금 어떻게 돼 있나, 음, 오늘의 얘기. 네? 우리 집? 네. 고향집. 네, 네, 고향.
첫째, 전기. 맨 나중에 나오는 분은 전기 스위치.
우리 이제 삼십 명입니다. 우리 인원이 삼십 명인데.
아, 작년에 바쁘다는 핑계로 못 가다가 올해 그 동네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게 돼갖고 어, 저도 많은 이야기 듣고 가려고 왔습니다.
그 축제를 해서 돈을 벌어서 불우이웃돕기 기금으로 오래 했는데 저희는 너무 뿌듯하고 작년에도 하고 해년마다 합니다.
그리고 홍천, 홍천이 사십일 도로 올라갔는데 오십 도, 아슬아슬하게 오십 도가 안 됐어요.
우리 신랑이 거기에서 이제 정신을 차려가지고 집도 이제 장만해서 살고, 이제 우리 신랑도 이제 새마을 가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.
지금 금방 문자를 보냈습니다. 여보 사랑한다고. 그래서 참 좋은 교육인 것 같고 저도 많은 것을 배워서 가서 저 영덕에 계신 분들한테 또 좋은 말씀 많이 전하겠습니다.
즐겁게 막 놀다 보니까 밖에 큰 비가 와서 그래서 밤에 코치가 되게 훌륭했대요.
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보고 보면 저도 모르게 아유 그동안 그동안 참 그래서 부모들한테 선생님 선제적이고 적극적으로.
그 빌 게이츠 재단에서는 서아프리카가 왜 이렇게 가난할까 하는 빈곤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요.
그거를 포기김치는 포기가 좋은 거는 김장을 했고 포기가 안 좋은 거는 막김치로 담근 거예요.
네!
그렇지.
머리에 막 고민이 쌓여요. 고민 쌓이시죠, 회장님들? 왜 쌓여요?
계룡산 북쪽 자락 우산봉 아래에 있는 소나무가 많은 청정마을입니다.
환경에 대한 거, 네, 정답. 환경에 대한 거.
자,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레크레이션 강사 김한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딘가요?
사업 내용은 휴경지를 한 천 평 정도 확보해서 어, 양배추를 경작하는데 준비물은 어, 포트하고 상토, 종자, 비닐, 부직포.
항목 및 일정, 우유팩 등 폐품 가져올 시 저희들은 어르신들 그 분들에게 화장지 한 롤 같이 이렇게 교환해서 좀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거고요.
연생 여러분, 새마을운동은 행동이요 실천입니다. 교육받으시는 동안 많은 것을 느끼고 또 결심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집에 돌아가셔서 꼭 실천하겠다는 다짐의 박수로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